오늘은 귀리와 통밀가루를 이용해서 건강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우리밀 통밀가루와 설탕, 그리고 드라이 이스트와 귀리가루를 볼에 넣어줍니다. 귀리가루는 제가 집에서 갈아서 만들어 놓은 것을 사용하였습니다. 저는 밀가루를 사용할 때 우리밀 통밀가루를 사용하는데요. 먹고 나면 속도 편안할 뿐더러 건강에도 이롭기 때문입니다. 잘 섞은 가루에 두유를 넣어줍니다. 준비한 재료와 두유를 잘 섞어줍니다. 농도가 좀 묽은 것 같지요? 귀리가루를 좀 더 넣어주겠습니다. 섞어 볼게요. 그래도 묽은 것 같으네요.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저을 때는 즐거운 마음으로 저어줍니다. 완성된 음식을 온 가족이 즐겁고 맛있게 먹는 상상을 하면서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묽은 것 같으네요. 두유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조금 더 넣겠습니다. 농도가 얼추 맞은 것 같습니다. 아, 맞다. 기름이 빠졌네요. 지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코코넛 오일을 사용하였습니다. 코코넛 오일이 빵의 풍미를 훨씬 더 높여줍니다.
또 골고루 섞어줍니다. 농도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. 콩을 넣어서 틀에 부었습니다. 잣으로 토핑을 얹어줍니다. 예열된 오븐에 25분간 180도로 구워주었습니다. 짠! 귀리 통밀 건강빵이 완성되었습니다. 유나야, 빵 다 됐다. 빵 먹으러 와.